오렌지 카운티 시니어 커뮤니티의 부동산 트렌드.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에 위치한 가장 큰 시니어 커뮤니티 중 하나인 라구나 우즈 빌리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오렌지 카운티의 시니어 커뮤니티 부동산 시장 트렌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시니어 커뮤니티를 구매하거나 투자할 계획이 있다면 잘 찾아오셨습니다. 이 시장의 독특한 점과 부동산 가치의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지, 그리고 캘리포니아 전역의 다른 유사 커뮤니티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1. 지속적이고 증가하는 수요. 오렌지 카운티의 시니어 커뮤니티는 강하고 지속적인 수요를 보이고 있으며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이곳의 편의 시설은 정말 놀랍습니다. 골프 코스와 수영장에서부터 250개 이상의 클럽까지 모든 것이 갖춰져 있습니다. 점점 더 많은 은퇴자들이 편리함, 재미있는 활동, 그리고 의료 접근성을 제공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요는 대규모 고령 인구와 안전하고 활기찬 삶을 원하는 욕구에 의해 추진되고 있습니다. 라구나 우즈 빌리지는 이러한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지원하는 커뮤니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살고 싶어 하기 때문에 시장은 꾸준히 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가치는 연간 약 4에서 6%씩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불확실한 시기에도 말이죠. 2. 제한된 매물과 가격 상승. 또 다른 주요 요인은 제한된 매물입니다. 라구나 우즈 같은 시니어 커뮤니티에는 한정된 수의 주택만 있습니다. 이는 수요가 높을 때 가격이 상승한다는 의미입니다. 이곳의 일반적인 콘도 가격은 크기, 위치, 업그레이드 여부에 따라 35만 달러에서 48만 달러 사이입니다. 그리고 리모델링된 부동산은 빠르게 팔리며 종종 프리미엄 가격을 받습니다. 이러한 커뮤니티의 구매자 대부분은 현금 구매자입니다. 더 큰 가족주택을 팔고 downsizing하는 사람들이죠. 이는 이 시장이 모기지 금리 변화에 덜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의미하며 안정성을 찾는 사람들에게 좋은 선택이 됩니다. 3. 의료시설과 편의시설의 근접성. 시니어 커뮤니티의 주요 매력은 의료 서비스와의 근접성입니다. 오렌지 카운티의 미션 병원 같은 시설은 라구나 우즈에서 몇 분 거리에 불과합니다. 이는 은퇴자들이 편안함과 안심을 찾는 데 큰 차이를 만듭니다. 게다가 이 커뮤니티에는 피트니스 센터, 예술 강좌, 영화방 등 놀라운 편의 시설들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뭐든지 있습니다. 삶을 더 쉽고 안전하고 즐겁게 만드는 것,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을 중심으로 한 라이프 스타일입니다.
4. 라구나 우즈의 비교. 이제 라구나 우즈가 다른 시니어 커뮤니티와 어떻게 비교되는지 살펴봅시다. 레저 월드 실 비치를 예로 들어볼까요? 훌륭한 커뮤니티이지만 주로 협동조합 형태의 주택을 제공하기 때문에 중간 판매 가격이 약 25만 달러에서 40만 달러 사이로 조금 더 낮습니다. 또는 트릴로지 앳 글렌 아이비는 어떨까요? 더 큰 단독주택과 고급 편의 시설을 갖추고 있어 가격이 50만 달러에서 70만 달러까지 시작합니다. 하지만 라구나 우즈는 적절한 가격대와 포괄적인 편의 시설 목록을 제공하며 적절한 균형을 맞춥니다. 라구나 우즈 빌리지의 높은 HOA, 주택 소유자 협회, 요금은 유지보수와 조경에서부터 골프 코스와 클럽하우스를 포함한 모든 시설 이용까지 거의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러한 편리함과 커뮤니티가 제공하는 가치가 충분히 그 비용을 지불할 만합니다. 커뮤니티 비교 요약. 다양한 커뮤니티를 중간 판매 가격, HOA 요금, 가격 상승률, 주요 특징으로 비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라구나 우즈 빌리지, 중간 판매 가격 35만 달러 48만 달러 HOA 요금, 월 750달러 1,050달러 가격 상승률, 연 4, 6%. 주요 특징, 광범위한 편의 시설, 골프 레저 월드 실 비치, 중간 판매 가격 25만 달러 40만 달러 HOA 요금, 월 500달러 750달러 가격 상승률, 연 3, 4%. 주요 특징, 협동조합 형태의 주택, 해안가 근처 트릴로지 앳 글렌 아이비, 중간 판매 가격 50만 달러 70만 달러 HOA 요금, 월 300달러 400달러 가격 상승률, 연 5, 7%. 주요 특징, 최신 주택, 고급 시설 중심 선시티 팜데저트, 중간 판매 가격 34만 달러 50만 달러 HOA 요금, 월 280달러 330달러 가격 상승률, 연 4, 5%. 주요 특징, 계절적 시장, 내륙 위치. 5. 당신에게 적합한가요? 그렇다면 오렌지 카운티의 시니어 커뮤니티가 여러분에게 적합할까요? 안정적인 투자, 활동적이고 즐거운 라이프 스타일, 그리고 커뮤니티와 돌봄의 편안함을 원하신다면 라구나 우즈 빌리지 또는 이와 유사한 커뮤니티가 완벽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거주를 위해 구매하든 투자를 위해 구매하든 이러한 종류의 부동산에 대한 수요는 점점 더 많은 은퇴자들이 편안함과 편의성을 찾으면서 계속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렌지 카운티의 시니어 부동산 트렌드 탐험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질문이 있거나 옵션을 탐색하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구매, 판매 또는 이 독특한 시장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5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캘리포니아의 브로커인 주강입니다. 공학 및 기술관리 두 분야에서 석사학위를 취득했고 미국 내 대기업에서의 직장 경험을 하였으며 현재 은퇴자들의 패러다이스인 라구나우즈에 12년 이상 거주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곳 실버타운의 부동산 전문인으로서 많은 분들을 돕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부동산 업무에 대해 문의해 주시면 성심껏 돕겠습니다. 전화 949-478-0099로 연락 바랍니다. 고맙습니다.